근데 한번 성공을 했어. 해봐갖고. 두 번째로 합니다.
아, 언제 돼?
안녕하세요.
현기증 날 것 같아요.
네? 아, 오늘 요리는 바삭 오겹살입니다. <laughs>
엄마, 지자리 다시 잡는데.
응?
<laughs> 뛰어갔어.
자, 오늘 요리 제목이 뭡니까?
아, 오늘 요리 제목은 사위의 사랑입니다.
아, 예,
<laughs> 온 가족을 위한 네, 사위의 사랑.
컨셉이 굉장히 좋군요.
네.
네. 아, 여기 펜션 주인 같은데 지금
양파 안 꺼?
저는 시다예요, 시다.
음식을 시다예요?
예.
아, 진짜 말을 좀 고급스럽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.
시다. 시다가 제일 중요하거든요.
아우. 자, 여기 이거 컨셉이 뭐예요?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?
안녕하세요. 이거는 저희 장모님의 오늘 불멍할 파티. 예, 가장 제에서 핫한 거죠. 네. <laughs>
어젯밤에 연습하고 온 것 같은데요?
아니요, 아니요. 뭐 이거는 늘 하던 거지만.
와, TV다!
안녕하세요. <laughs>
와!
여보, 여보, 접시 좀 주실래요?
여기 있잖아요.
아,
차례는 지내고 오셨나요?
네, 지내고 왔습니다.
어디서 오셨나요?
김포에서 왔습니다.
아, 오는데 차는 막히지 않았나요?
네, 좀 막혔는데요.
네.
항상 뭐 장모님 볼 생각에 너무 설레어가지고 뭐 그런 시간 걸린지도 몰랐어요.
아, 내가 지금 마음에 자꾸 혼동이 와. 이거 에너지 한 박스가 나가야 되나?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지금 에너지가 지금 자꾸 하나가 나가야 되나? <laughs>
아, 장모님 보고 싶어서 왔죠. <laughs>
아니, 씨를 하나 먹고 싶은다고 그러면
큰일 났네. 자, 그렇지. 바이오스라이프 C 플러스를 타서 먹어야죠.
오늘 아침에 좀 많이 먹었다. 아, 진짜 이거 봐. 삼겹살도 이렇게 맛있게 먹고. 우리 이렇게.
와,
이거 저기 가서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그러니까. <laughs> 자, 지금 앉아 이렇게 해놨습니다. 아, 비주얼 진짜.
자, C 좀 타주세요. C를 타야죠. C를. C로 C. 바이오스라이프.
엄마 이거 나무젓가락으로 해?
자, 마음대로.
어떻게? 나무젓가락으로 하자. 편하게.
밥 먹기 전에는 자, C 플러스를 하나 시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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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킹. 어디지? 컵 저기 있네. 저기다 타야 되겠다.
누구 누나?
아, 우리 옛날에 언더셰프 정수기 참 좋았는데
실시간이야?
실시간이에요. <laughs> 실시간이에요. 아주 실시간입니다.
내 애기 거 조금 이따 줄게.
응? 애기? 애기 어딨어, 애기?
아니, 제 아들이에요. <laughs>
<laughs> 아들이야, 쭈니가?
네.
어.
안돼, 들어 나오지 마.
응? 갖고 와.
우리 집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것 같은데. 언니.
비주얼 미쳤지. 이게 끝이 아니야. 원래 돼지고기도 다 익혀야 돼. 또 겉은 바삭하고 좀 바삭하고 속은 쫄깃하고.